아들아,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배우렴. 오늘은 챕터 구 번 이 세상에 공짜로 되는 일은 하나도 없단다 를 읽어보겠습니다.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얻으려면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여름 내내 땀 흘려 가꿔야겠지. 거지도 제 발로 동냥을 나서야 밥을 얻어 먹을 수 있고 감나무에서 떨어지는 감을 먹으려 해도 기다림의 시간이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단다. 그렇게 세상은 자신이 한 만큼의 결과만 가져다 준단다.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요행이나 운만을 믿는 사람들이 있더구나. 가만히 앉아서 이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기만을 바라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한심하단다. 물건을 훔치는 사람만 도둑이 아니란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좋은 것만 내 손에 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역시 도둑의 마음과 같단다. 아주 먼 옛날 지혜로운 왕이 있었어. 왕은 죽기 전에 후세를 위해 무언가 도움이 될 만한 것을 남기고 싶어 했지. 그래서 신하들을 불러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지혜로운 이야기를 모아오라고 했단다. 신하들은 왕의 말대로 지혜를 모아 십 년에 걸쳐 열두 권의 책으로 만들었고 왕은 그 책들을 살펴보고 말했어. 흠, 좋은 이야기들이 많기는 하지만 이렇게 여러 권의 사람들이 다 읽을지 걱정이 되는군. 좀 더 내용을 줄여 사람들이 읽기 편하게 만드시오. 신하들은 왕의 명령대로 몇 해에 걸쳐 열두 권의 책을 줄이고 줄여 한 권으로 만들어 왕 앞에 내놓았어. 하지만 그동안 왕은 나이가 들어 기운도 떨어지고 눈도 잘 안 보이게 되었지. 그래서 책 한 권을 읽는 것조차 힘들었단다. 왕은 또다시 책의 내용을 줄이라고 했고 신하들은 또다시 책의 내용을 줄이고 줄여 아주 아주 얇은 책 한 권으로 만들었어. 하지만 왕은 여전히 만족하지 못했어. 눈이 어두운 노인이나 글씨를 잘 모르는 어린아이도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내용을 더욱 줄여라. 또다시 내용을 줄이고 줄여 책의 내용이 달랑 한 장이 되었고 또다시 줄이고 줄여 결국에는 단 한 문장만 남게 되었단다. 신하들이 그 문장을 왕에게 읽어주자 왕은 매우 기뻐하며 말했어. 이것이다. 이것이야말로 모든 지혜를 줄여놓은 핵심이다. 이 진리를 온 백성에게 전하면 모두 풍족한 삶을 살리라. 그리고 얼마 후 왕은 세상을 떠났지. 지혜로운 왕이 열두 권의 책을 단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한 모든 지혜를 담고 있는 마지막 문장은 다음과 같단다. 손을 펴지 않으면 아무 어떤 것도 손에 쥘 수 없다.
세상에 공짜는 없단다. 그런데 이 평범한 진리를 가끔 망각할 때가 있어. 좀 더 쉽게, 좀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고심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구나. 왕이 마지막으로 찾은 지혜로운 한마디처럼 손을 펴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손에 쥘 수 없단다. 그 진리를 안다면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살아갈 거야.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테지. 그러면 좋은 결과를 보다 빨리 얻을 수 있고 그 무엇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성취감이라는 기쁨도 얻게 될 거야. 그래도 쉽게 얻는 사람이 주위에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구나. 공부를 별로 하지 않고도 시험을 잘 보는 친구나 복권에 당첨되어 엄청난 돈을 얻은 사람이 운이 좋다고 생각하니? 네 친구는 공부를 별로 안 했을 뿐이지 전혀 안 한 것은 아니란다. 유난히 운이 좋은 사람이 있다고? 그 사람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들여다보렴. 게으르고 남의 것만 탐내며 노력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안 하는데 그런 운이 따를 리가 없어. 가만히 있는 사람 손에 좋은 떡을 쥐어주는 일은 이 세상에 없단다. 아들아, 일을 능률적으로 하는 것은 아빠도 찬성이야. 그렇다고 그 마음이 점점 커져서 어떻게 하면 쉽게, 이왕이면 공짜로 무언가를 어떻게 해보겠다는 생각은 버리렴. 그러면 네 인생도 공짜가 되고 말 거야. 마치 나무 밑에서 열매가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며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같이. 그런 뒤에 네게 남는 것은 무엇일까? 아무것도 이룬 것 없이 나이만 들어버릴 거야. 그리고 그때 정신을 차려봤자 이미 지나간 세월을 돌이킬 수 없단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